오늘은 우리 아가한테 이모가 선물해준 내가 태어난 날엔 곰도 춤을 추었지 읽어줄게요. 같이 읽어볼까? 내가 놀랍고도 경이롭게 지어졌음이니 시편 139편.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는 거야? 그림이 있어? 그래, 한번 볼까? 우리 재민이가 태어난 날엔 곰도 춤을 추었지. 낸시 틸먼이 글 쓰고 그림도 그렸대요. 볼까요? 내가 태어난 그날 밤 달은 깜짝 놀라며 웃었어. 별들은 살그머니 들여다봤고 밤바람은 이렇게 속삭였지. 이렇게 어여쁜 아기는 처음 봐. 정말이지? 지금껏 이 세상 어디에도 너같이 어여쁜 아이는 없었단다. 바람과 비는 내 이름을 속삭이고 또 속삭였어. 내 이름은 마법의 주문처럼 들렸어. 난 내 이름을 크게 외쳤지. 내 이름은 살랑살랑 산들바람을 타고 들을 지나 높이 높이 날아갔어. 이 세상에 누가 너처럼 어여쁠까? 누가 누가 누가? 바다를 건너고 숲을 지나서 마침내 세상 모두가 내 이름을 들었어. 이 세상에 오직 하나뿐인 내가 세상에 태어난 걸 알게 되었지. 이렇게 예쁜 눈이랑 이렇게 예쁜 코랑 이렇게 귀엽게 꼬물거리는 예쁜 발가락은 처음 봤어. 내가 하나, 둘, 셋 하고 세자 넌 발가락을 꼬물거려 주었어. 북극곰들은 내 이름을 듣고 새벽이 올 때까지 즐겁게 춤을 추었어. 머나먼 곳에서 기러기들도 돌아왔지. 달은 이튿날 아침까지 창가에 머물렀어. 무당벌레들도 얌전히 앉아 기다려주었단다. 내가 얼마나 특별한지 궁금할 때마다, 누가 널 얼마만큼 사랑하는지 궁금할 때마다 하늘 높이 날아가는 기러기를 보렴. 기러기들이 널 그리워하는 노래를 부르는 거란다. 동물원의 곰들이 쿨쿨 잠든 것 좀 봐. 밤새도록 즐겁게 춤추느라 지쳐 잠든 거란다. 바람소리 들으면서 살그머니 눈 감아보렴. 잘 들어? 바람은 또다시 내 이름을 속삭일 거야.
아침까지 달이 머물러 있거나 무당벌레가 얌전히 앉아 있거나 작은 새가 창가에 잠시 앉아 있다면 그건 모두 내가 웃는 걸 보려고 기다리는 거야. 지금껏 어떤 이야기나 노래에서도 아주 오랜 옛날 이야기에서도 너처럼 어여쁜 아이는 나온 적이 없었단다. 앞으로도 영원히 너처럼 어여쁜 아이는 이 세상에 없을 거야. 내가 태어난 그날 밤 하늘은 온갖 트럼펫과 뿔피리를 연주했어. 더없이 멋지고 근사한 그날 밤. 내가 태어난 그날 밤. 끝. 오늘도 엄마랑 책 읽기 끝.